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구 아내입니다. 정말 바쁜 중에 오랜만에 텃밭에 나왔는데요. 블루베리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아 예쁘다. 정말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먹어볼까? 아 너무 예쁘다. 야 이거 너무 예뻐서 어떡해. 먹어볼까요? 그냥 먹겠습니다. 음? 음. 아, 어, 너무 좋다. 제 남편이 걸음을 많이 했거든요. 음. 음. 봐봐. 음. 여러분, 행복하세요. 저 지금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